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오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바로 이 두 글자가 결합된 단어입니다. 바로 보실까요? 첫 번째 글자는 이 글자, 좀 복잡하죠? 두 번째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두 글자 모두 보시면 이렇게 옷 의자, 보일 시자가 아닙니다. 옷 의자가 두 개가 결합된, 그렇죠? 왼쪽으로 부수 형태로 결합된 글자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과 관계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옷과 관련이 있다라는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글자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는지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네, 어, 약간의 목감기 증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부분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실까요? 이 글자 어떻게 읽을까요? 일단 남루라고 읽습니다. 물론 남누라고 읽게 되겠죠. 그래서 낡아서 해진 옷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이 그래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뭔가, 그쵸? 해지고 낡은 옷을 이야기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런 상태를 이야기할 때는 뒤에 하다를 붙여서 남루하다, 그쵸? 라는 형용사를 만들면 되겠지만 일단 남루 자체는 그러한 해진 옷을 이야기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이 글자를 그냥 이 볼남자 비슷한 이 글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네, 끌루자로 해서 형성자로 보시는 게 가장 뭐랄까요, 어, 정확하고 오해가 없는 방법이겠지만 우리는 최대한 예, 뜻이 서로 예, 모여있다라는 가정하에 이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일단은 우리가 매번 그랬듯이 허신의 설문해자를 먼저 소개하고, 그죠? 이 안에 문제점은 없는지 참고할 만한 것이 있는지 예, 이야기를 드리고 제 의견도 살짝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글자인 이 글자, 네, 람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두음 법칙에 의해서 남이라고 발음을 하지만 그래서 이 글자는 준특급에 해당하는 남루할 람자입니다. 남루할 남자가 있다는 것은 이 글자가 웬만하면 남루하다라는 단어를 구성할 때 빼고는, 제외하고는 거의 쓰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죠. 그래도 우리는 남루하다는 표현을 뭐 아주 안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이 글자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허신의 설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 홑이불 주자거든요. 홑이불을 일컬어 예, 남루라고 한다. 홑이불이 되겠지만 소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소매를 일컬어 남루라고 한다. 글쎄요, 하필이면 왜 소매를 일컬었을까요? 옷에, 그렇죠? 윗부분도 있고 가운데 부분도 있고 아랫부분도 있을 텐데 굳이 끝부분에 있는 소매를 뜻하는 것이 왜 그렇게 되어 있을까? 그것이 좀 궁금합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 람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람이라는 것은 연이 없는 것이다. 이 연이라는 것은 인연의 뜻이 되겠지만 이게 옷 같은 것이나 거울 같은 것이나 뭐 책상 끝에 가장자리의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가장자리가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어느 정도 알 듯하지만 좀 네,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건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계속해서 설문해자의 마무리까지 보겠습니다. 옷 의자의 뜻을 따르고 이것은 감자죠. 살필 감자인데 이 볼 감자는 예, 소리를 따른다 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형성자로 본 것입니다. 감자가 어떻게 람자가 됐느냐? 뭐 이 위에 그렇죠? 대나무 죽을 넣는다든가 바구니죠. 네, 풀초를 넣는다든가 쪽, 쪽풀이죠. 이렇게 예, 람자로 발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감이나 람이나 서로 통한다 라고 본 것이겠죠. 그래서 허신은 예, 이거의 뜻을 풀이하지 않고 이것의 음만을 풀이했습니다. 그래서 형성자다. 옷을 나타내기 때문에 예, 옷의가 왼쪽에 있고 이거는 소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람이라고 한다. 뭐 이 정도로 하면 가장 깔끔한 해석이 되겠죠. 자, 반절법으로는 네, 로 감절이니까 예, 람이라는 발음이 성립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죠? 이걸 형성자로 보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조금 무리하더라도 이 안에서 뜻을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제가 설명을 했지만 이 글자는 볼 감자이지만 볼 감자는 원래는 사람이 눈을 크게 뜨고 구부린 다음에 그렇죠. 이 사람이죠. 어떤 물을 보는 거죠. 어디에 담겨 있죠? 대야에 담겨 있는 물을 보면서 이렇게 본인의 자신의 모습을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는 그런 네, 단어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는 네, 살펴보다의 뜻도 있고 거울의 뜻도 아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거울은 나중에 어떻게 예, 생겨났냐? 그렇죠? 보통 청동 거울이기 때문에 쇠금자를 옆에 붙여서 거울 감자를 따로 만들었죠. 보통 거울 감자에 보시면 옛날에 청동 거울의 뒷면은 뭐 화려하게 문양이 있지만 앞면 같은 경우는 겉에 주변에 테두리를 이렇게 액자처럼 프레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에 아무것도 없죠. 그냥 자신의 얼굴을 비추는, 그렇죠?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비추는 네, 그런 면만 있을 뿐 이 가장자리에 장식이 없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거울감으로 본다면 옷이 있는데 옷의 끝부분이 없는 거예요. 끝부분은 보통 뭘 얘기하죠? 소매 끝의 마무리를 천으로 둘러, 둘러는 게 보통, 보통이죠. 그 다음에 이 목 쪽, 그쵸? 목이 들어가는 이 부분, 이 부분에는 우리가 보통 소매를 넣습니다. 그렇죠? 천을 하나씩 더 떼어서 소매를 넣는데 그 부분이 다 끝 가장자리 부분이 없는 거울과 같다. 그런 뜻은 옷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아니면 해졌다. 아니면 만들다가 만 그런 대충 만든 옷이다. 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는 보통 이 홑이불이라는 말도 있지만 네, 홑겹이란 뜻도 있겠죠. 그렇죠? 보통 이 구걸하는 사람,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지, 거린의 그 예를 생각하시면 조금 더 네, 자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입는 옷 보통은 네, 끝부분에 마무리 처리가 잘 돼 있지 않거나 아니면 옷이 되게 얇거나 한겨울임에도 홑겹으로 입는 옷이라던가 뭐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루할 남자는 형성자로 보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그래도 이 람자를 거울 감, 아, 감자죠. 감자를 거울 감자처럼 보아서 예, 마무리 끝부분이 없다라고 하는 허신의 설문해자의 설명도 충분히 참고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람자를 한어 대사전에 찾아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끝부분이 장식이 없는, 그 다음에 아주 낡, 낡고 오래된 짧은 옷이다. 긴 옷도 아니고 짧은 옷. 겨울에는 더 춥겠죠. 그래서 이것이 보통 통칭을 하게 되었다. 의복에, 의복이 이 해지고 낡았다는 것을 남루할 남자가 통칭하게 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글자를 서신의 설문해자부터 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글자를 형성자로 보면 가장 네, 뭐 논란이 없겠지만 그래도 왜 이런 루자가 들어갔는지 조금 네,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남루할 루자, 그죠? 에 대한 허신의 설문해자를 찾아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임이다, 옷깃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까 소매 옷깃을 얘기했죠. 그래서 네, 옷 의자의 뜻을 따르고 그 다음에 여기 루, 끌 루자거든요. 루는 네, 무엇이다? 소리다. 역시 이것도 허신은 형성자로 보고 있네요. 그래서 력주절이니까 네, 력주절이니까 루 해서 발음도 지금의 루와 같은 발음이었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루자를 찾아보면요. 옆에 있는 이 루자죠. 무슨 뭐 텅 비어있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자가 있기 때문에 여자를 뭐 질질 끌고 가다, 예, 라는 뜻도 있는 듯 합니다만 여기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형성자가 아닌 회의자로 본다면 이것은 가운데가 텅 비어있다. 옷에서 가운데가 텅 비어있는 것은 보통 네, 나머지 부분은 좀 꽉 끼어 있지만 이 소매 부분이 좀 넓고요. 그 다음에 옷깃 부분도 네, 답답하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넓은 편이죠. 그래서 이것이 네, 옷깃에 예, 혹은 소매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그 옷깃이라고 보면 원래 옷이 있고요. 이렇게 옷이 이렇게 있고, 그렇죠? 어느 부분이 보통 겹쳐 있습니까? 끝부분, 이 부분이 보통 몇 겹으로 겹쳐져 있죠. 이게 소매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그렇죠? 이 부분도 네, 옷에서는 여러 개가, 이 여러 루자의 어떤 기본형이죠. 여러 개가 겹쳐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걸 보시면 이것이 옷깃도 되지만 소매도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예, 은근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어 대사전에 보시면 이 남루할 루자는 예, 의금이다. 역시 옷깃을 이야기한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예, 빌려 써서 옷의 전반적인 것을 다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루라는 거는 이 루자를 실사에, 이게 실 한 올 한 올을 얘기하거든요. 이 루로 쓸 수도 있다라고 한어 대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네, 끝에 장식이 없거나 덧대어지지 않은, 그렇죠? 아주 낡고 오래된, 그렇죠? 홑겹의 짧은 옷을 이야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남루할 루자의 남이나 루나 다 비슷한 뜻이다 라고 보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남자의 경우에도 저는 쪽빛, 쪽풀, 그렇죠? 푸르다의 람자를 생각했는데 이 람루를 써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에 대한 정확한 한자는 네, 발음만 비슷하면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남루할 루자까지 살펴보았고요. 자, 그래서 복습을 해보면 첫 번째 글자는 네, 준특급의 남루할 남자이고요. 총 십구 획이고 옷의자가 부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옷의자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해서 십구 획이 되고요.
두 번째 글자 역시 준특급 배정한자 남루할 루자입니다. 역시 옷 의자가 붓으로 되어 있고 총 십육 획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해서 총 십육 획이 되죠. 어찌 보면 이 옷 의자로 유추할 수 있지만 옆에 글자는 또 쓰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죠? 이 옆에 있는 글자도 상당히 중요한 글자 요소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 글자만 쓸 수 있다면 남루라는 이 복잡한 십구 획, 십육 획 이 글자들도 여러분들이 쉽게 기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그 허신의 설문해자를 보기 전에는 이게 뭐 겹치다의 뜻도 누적하다의 뜻도 있기 때문에 겹쳐져 있는 게 왜 남루하다인가, 이것은 소매가 그쵸? 그 밑끝이 처리, 끝 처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구나, 낡았구나 라고 생각이 되지만 왜 겹칠 루자가 되어 있나 라고 생각을 하다가 개인적으로는, 개인적 의견입니다. 이게 다림질이 되어 있지 않고 남루한 행색을 생각해 보시면 무언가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간 쭈글쭈글한 옷을 전 상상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낡은 것이고 이것은 쭈글쭈글해서 다리지지 않은 그런 옷을 상상을 했었는데 그런 설명은 안타깝게도 제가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만 여러분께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을 찾아보겠습니다. 이것을 보통 발음은 남루 해서 앞에 글자가 장음입니다. 그렇죠? 남루, 낡아해진 옷이다. 그러니까 남루하다까지는 아직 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남루로 보통 발음한다. 둘 다 니은으로 발음되는 것이 특이하네요. 남루를 걸치다. 옷이니까요. 그리고 비슷한 말로는 남의, 누더기, 현순이란 말도 있는 게 재밌었는데 남의라는 거는 아시겠죠? 뭔가 그렇죠? 해진 옷. 그러니까 이 누를 옷과 통칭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증명이 되는 셈입니다. 뭐 허신은 이것을 소매라고, 옷 소매, 아, 소매가 아니었죠. 어, 옷깃으로 얘기했지만 네, 어쨌든 이것을 옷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낡아해진 옷 이런 거죠. 누더기, 예, 순 우리말이죠. 물론 한자어에서 왔다곤 하지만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순이라는 말도 재밌었습니다. 뭐 현은 뭐 걸려있다 뭐 이렇게 되지만 이 순이 메추리, 메추라기 순자거든요. 네, 그래서 메추라기의 털이 어지럽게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그 모습이 사람과 비슷하다. 뭔가 옷이 정돈되어 있지 않고 뭔가 너덜너덜하다 라는 뜻의 메추라기를 비유한 말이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는 남루하다를 보겠습니다. 남루하다. 앞에가 장음입니다. 옷 따위가 낡아해지고 차림새가 너저분하다. 그래서 우린 반드시 하다라고 붙는 경우에 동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형용사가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남루한 옷차림. 보통 저는 남루한 이렇게 발음했는데 예, 국어 대사전에서는 남루로 되어 있네요. 남루한 옷차림. 그에 따른 도시풍의 깔끔한 차림으로 옛날의 자신과 같이 남루하지는 않았다. 박경리의 토지의 일부분에 해당하는 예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남루하다는 말, 그렇죠? 다각도로 살펴보았으니 이번에는 조선왕조실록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의외로 이 남루하다는 표현이 있긴 있지만 세 건 정도밖에 검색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예, 조선왕조실록에서도 쓰이곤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물론 남루하다는 표현이 뭐 당시라던가 예전에 뭐 여러 가지 문헌에서 이미 어, 그 흔적이 발견되고 있지만 유독 조선왕조실록에는 세 건 정도밖에 검색이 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천구백삼십이 년 조선일보, 천구백오십오 년 동아일보의 헤드라인, 그렇죠? 머리글을 보겠습니다. 좀 긴데요. 남루 걸친 동포의 도만군 축일 증가. 하루에 하루겠죠. 오륙백 명씩의 다수로 북향 열차는 대혼잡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예, 남루 걸치라, 걸친다고 했으니까 이건 옷 있죠, 그죠? 예, 뭔가 형편없는 아니면 누더기 옷을 걸친 동포의 만주로 건너가는 그런 무리가 축일 여기 있죠. 하루하루를 쫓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날마다 날이면 날마다 증가한다. 피난민인가 봐요. 그렇죠? 북구로 향하는 열차는 대만원, 대혼잡이다 라는 기사였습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남루라는 한자가 그대로 쓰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죠. 그 다음 해방 후에 동아일보입니다. 육이오 전쟁도 끝났네요. 그렇죠? 석방된 미군 향항착 이렇게 됐네요. 향항이라는 거는 네, 샹강, 예, 홍콩을 말합니다. 그렇죠? 홍콩이라고 보통 광동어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안색 불량, 의복은 남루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남루로 해야죠. 남루라고 해서 삼십이 년, 오십오 년 네, 신문기사에도 남루가 한자로 쓰인 적이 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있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중일 삼국에서 남루를 그대로 쓰고 있는지, 네, 쓴다면 어떻게 쓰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역시 쓰고 있었습니다. 란류 해서 남루라고 쓰고 있었는데 옷 의자를 제외한 이 부분은 모두 간체자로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란, 네, 포란이라는 말도 쓰고요. 포지오라는 말 씁니다. 그렇죠? 이것이 훨씬 더 많이 쓰일 거예요. 이 정도 되면 벌써 예, 문어체에 가깝습니다. 우리도 무, 남루라고 얘기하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문어체에 가까운 말인데 중국에서도 있지만 문어체에 가깝고 포란이라는 글자를 주로 예, 해지다 뭐 이런 말로 많이 씁니다. 일본어에는 있을까요? 일본어는 그대로 란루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 발음이랑 상당히 비슷하죠. 물론 중국어도 예, 란류라고 해서 비슷합니다만 란루, 남루 비슷하죠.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은 이것이 네, 원래는 약자로 써야 되는데, 그렇죠? 신자체로 써야 되는데 이것이 예, 상용 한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이유로 예전 글자체 그대로 쓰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 재밌던 거는 여러분 예, 보로라는 말을 아시는지요? 일본어를 배우신 분은 보로라는 말은 알고 있습니다. 보로보로라고 하면 뭔가 너덜너덜한 이런 것인데 보로를 한자로, 그렇죠? 이렇게 적게 되면, 굳이 적게 되면 이 남루를 쓰기도 한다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 보로라는 것이 뭔가 너덜너덜한 모양이지만 그게 허술한 곳, 결점, 뭔가 소매가 틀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점이라는 거 되는데 거기서 보로가 되고요. 우리나라 사전에 보시면 이 보로에서 우리말, 좋지 않은 말입니다. 그렇죠? 속어 중에 뽀록나다의 뽀록이 여기서 왔다라고 국립국어원에서 설명하고 있다는 점이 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뽀록이 보로에서 왔다. 보로가 그런 결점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허점. 그래서 뽀록이 보로에서 왔다라는 것이 일단은 국립국어원의 설명이어서 설명을 드리고요. 참고로 예, 뽀록도 생각하니까 예, 페이크나 예, 후루끄도 생각나는데 후루끄라는, 후루끄라는 거는 요행수 운을 나타내는 fluke에서 왔다. 쓰면 안 되는 말이지만 예전에는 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렇죠? 페이크다, 뭐 뽀록 났다, 네, 후루끄다, 뭐 이런 말을 많이 썼었는데 예, 후루끄도 예, 아울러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들어본 적이 없으신가요? 후루끄, 후루끄. 네, 저는 예전에 많이 좀 들어봤던, 실제로 많이 쓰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죠? 학생들끼리. 자, 그래서 예, 남루라는 한자를 그대로 쓴 이건 훈독이라고 봐야겠죠. 보로는 우리말 속어 중에 하나인 뽀록의 어원이기도 하다라는 것도 이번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로는 rags나 shreds, scraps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너덜너덜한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게 빈티지가 있거든요. 요즘에는 일부러 남루하게 다니는 젊은 사람들의, 뭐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든 분 중에서 이 빈티지 패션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빈티지 같은 경우는 와인에서 왔다. 원래 와인이 vine에서 왔는데 이 vine이 덩굴이라는 뜻이거든요. 특히 포도 덩굴을 얘기합니다. 이거와 비슷한 말인 와인이 왔는데 와인을 생산하는, 그렇죠? 예, 포도, 포도주죠. 포도주의 일종인데 그 해에 그 포도 농사가 잘 되어서 생산한 와인을 빈티지 와인이라고 하는데, 이게 빈티지 와인은 오래 두면 둘수록 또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옷도 그런 포도주처럼 잘 만들어진 포도주처럼 오래되어도 그 가치를 잃지 않는 것, 그것을 네, 남루한 패션이라고 하지 않고 보통 외래어로 써서 빈티지 패션, 빈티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결국 잘 숙성된 와인을 뜻한다. 그렇죠? 예. Oldies but goodies라고 얘기합니다. 오래되면 될수록 더 좋아지는, 물론 주관적인 개념이지만요. 네, 그런 것들도 남루와 더불어 빈티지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설명이 좀 길긴 했네요. 제 목 상태가 좋지 않았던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을 구하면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오십삼 번째 시간 이백오십삼 번째 컨텐츠 남루할 남자에, 죄송합니다. 남루할 루자가 결합된 남루, 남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한자는 어떠셨습니까? 그렇죠? 저도 이번 한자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많은 부분을 예, 배웠다는 예, 말씀도 예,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설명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